안녕! 집에서 나가기 싫은 집순이입니다. 집순이의 십 분 디아이와이 제이 탄, 바로 액체괴물 만들기입니다. 간단한 재료들로 내가 원하는 느낌의 내가 좋아하는 색깔의 액체괴물을 만들 수 있답니다. 만지면서 스트레스 해소되는 신박한 장난감 만들러 가보실까요? 먼저 필요한 준비물은 주성분이 피브이에이인 풀, 저는 종이나라에 착 붙는 풀을 사용하였습니다. 두 번째로는 붕사, 보락스, 쉽게 마트에서 구입이 가능해요. 그리고 가지각색에 넣을 재료들을 준비하면 되는데요. 저는 비즈, sprinkle nail glitter, 수정토, 금분, 은분 등을 준비하였는데요. 수정토는 섞이지 않고 금분, 은분은 냄새가 좋지 않으니 여러분들은 사용하지 마세요. 마지막으로는 섞을 그릇, 섞어줄 도구, 물을 준비하면 됩니다. 먼저 첫 번째 그릇에 풀 한 통을 다 넣어주세요. 그리고 풀 양의 삼분의 일 가량의 물을 넣어줍니다. 이제 다른 그릇을 준비해주세요. 두 번째 그릇에는 한 컵가량의 물을 넣어주시고요. 붕사를 이에서 세 꼬집 정도 넣어줍니다. 중요한 것은 물이 따뜻해야 합니다. 그래야 붕사가 잘 녹고 액체 괴물이 잘 만들어져요. 이제 풀과 물을 섞은 그릇을 다시 준비해주시고 붕사를 푼 물을 조금씩 부어줍니다. 한꺼번에 다 넣으면 안 돼요. 제가 그래서 실패했어요. 조금씩 조금씩 넣고 충분히 섞다 보면 응어리가 지기 시작합니다. 손으로 만져서 너무 달라붙지 않는다라고 느껴지면 투명한 액체 괴물이 완성됩니다. 그렇게 해서 이 액체 괴물에 이제 재료를 넣어서 이쁘게 변신시켜 줄 건데요. 첫 번째 액체 괴물은 다이소에서 구매한 시드 비즈를 가져다가 넣어주었습니다. 그리고 비즈만 넣으면 심심하니까 반짝반짝 달 모양 반짝이를 넣어줬어요. 그렇게 하면 핑크핑크 비즈 액체괴물 완성입니다.
두 번째는 금색 글리터와 은색 반짝이를 넣어서 만든 황금 액체 괴물입니다. 뭔가 돈을 많이 벌 것만 같고 부자가 된 듯한 느낌을 주지 않나요? 부자 되라고 친구한테 선물을 해줘도 좋을 것 같습니다. 세 번째는 바다 느낌을 내보고 싶어서 소라색과 흰색 글리터, 그리고 눈 효과를 내는 은은한 반짝이를 사용해서 꾸며주었어요. 그리고 또 반을 분리해서 파란색 글리터를 더 추가해서 만들어주었습니다. 그렇게 만들고 나니 바다 느낌 물씬 액체괴물 완성입니다. 일회용이긴 하지만 저렇게 색을 다양하게 만들어서 섞으며 노는 것도 재밌더라고요. 네 번째 액체괴물은 핑크를 사랑하는 동생을 위해 만든 핑크핑크 반짝이 액체괴물입니다. 과하다 싶을 정도로 핑크색이란 핑크색은 다 넣어줬어요. 하트 모양 글리터들도 넣어줬고요. 살짝 되직하게 되어서 잘 흐르는 액체괴물이 되었네요. 마지막으로는 제가 최애하는 액체괴물, 비즈를 넣은 알록달록 비즈 액체괴물입니다. 투명한 비즈를 가져다가 액체괴물에 넣어주세요. 그리고 저는 별과 동그란 글리터도 넣어주었습니다. 그렇게 잘 섞어주면 소리도 완전 좋은 개구리알 액체괴물 완성! 이 액체괴물은 소리도 촉감도 매우 달라서 정말 만들어 보시길 추천해드립니다.
짜잔! 이렇게 해서 시간 때우고 싶을 때 만지면서 놀 수 있는 액체괴물 만들기가 완성이 되었습니다. 정말 만드는 방법은 쉬운 것 같아요. 근데 자기가 원하는 끈적거림을 찾는 데까지 좀 시간이 걸리는 것 같아요. 그래서 되게 여러 가지의 액체 괴물들을 만들어 봤는데요. 저는 개인적으로 요 반짝반짝거리는 비즈가 들어간 액체 괴물이 제일 마음에 들어요. 공같이 만들어가지고 부수는 게 재밌는 것 같아요. 그래서 여러분들은 어떤 액체괴물이 제일 마음에 드셨나요? 액체괴물 속에다가 무엇을 넣느냐에 따라서 촉감도 되게 달라지고 나는 소리도 많이 변하는 것 같아요. 여러분들이 넣고 싶은 물건을 찾아서 젤리 속에다 넣어서 갖고 놀아도 정말 시간 가는 줄 모른답니다. 액체괴물은 처음엔 촉감놀이에 좋은 장난감이라고 생각을 했었고 딱히 어, 이 스물일곱 살 먹은 제가 <laughs> 재밌게 즐길 수 있는 디아이와이 장난감이라고 생각하지 않았었는데요. 정말 재밌습니다, 여러분. 만지다 보면 시간 가는 줄 몰라요. 정말 재밌어요. 내가 왜 만지고 있는진 모르겠지만 계속 만지게 돼요. 이렇게 해서 오늘도 즐거운 디아이와이를 즐겨봤고요. 다음 시간에는 더 재밌는 취미생활로 돌아올 테니까요. 다음 시간에 또 봐요. 안녕!